제 배역 자체가 가해자였기 때문에 가해를 하는 줄 알았는데 오히려 제가 가해를 많이 당하는 그런 입장이 되더라고요.
학연 지연으로 캐스팅이 되면 이런 배역을 맡게 됩니다.
예. 그래서 어, 작품 하기로 하고 도장 찍기 전 대본과 <laughs> 찍고 나서의 대본이 좀 다르더라고요.
어.
막 예, 올 누드가 있질 않나 뭐.
아, 그렇습니까? 어, 생각도 못했는데. 그러는 우리 장준환 감독님과 인연이 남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맞습니까? 두 분 굉장히 오래된 친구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, 네, 이번에 어떻게 작품 함께하게 되셨는지 말씀 좀 해주시죠.
예, 맞습니다. 예, 지금 앞에 계신 배우분들은 그 작품이 좋아서 선택을 했다고 하는데, 예, 저는 어, 작품 선택하는 데 있어서 학연, 지연, 혈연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따집니다.
시나리오도 좋았고, 예. <laughs> 어, 정말 의외의 대답을 상상도 못했는데, 예.
예. 그래서 어, 장준환 감독과는 어, 첫 단편을 같이 했었습니다. 이천일 이매진이라는 작품을 했었는데 그때 이후로 어, 친구가 돼서 한 이십 년 지기 친구인데, 예, 역시 예, 학연, 지연, 혈연과 관계가 있는 아, 그런 관계였죠. 그래서 선택하게 됐습니다.
마, 말씀을 이렇게 하시지. 촬영하면서 아까 보니까 부상도 살짝 있으셨던 것 같고 고생 많으셨죠?
예, 어, 제 배역 자체가 가해자였기 때문에 가해를 하는 줄 알았는데 오히려 제가 가해를 많이 당하는 그런 입장이 되더라고요.
학연 지연으로 캐스팅이 되면 이런 배역을 맡게 됩니다.
예. 그래서 어, 작품 하기로 하고 도장 찍기 전 대본과 <laughs> 찍고 나서의 대본이 좀 다르더라고요.
어.
막 예, 올 누드가 있질 않나 뭐.
아, 그렇습니까? 어, 생각도 못했는데.
예. 근데 다행히 그 장면은 삭제가 됐다고, 편집이 됐다고 하니까, 예.
어. 감독님도 왜 찍으신 겁니까?
그에 못지않은 장면은 있습니다.
아, 있습니까?
예.
감독님 왜 대본이 달라?
아니, 아, 이쯤에서 오해를 좀 풀어야 되겠는데 저는 학연, 지연 어, 뭐 이런 것 때문에 박희순 배우를 캐스팅하지 않았어요.
예. 그렇죠. 그 역할에 따라.
연기를 잘해서 예.
음.
그리고 고생할 수 있겠다 저 정도. <laughs> 예. 저런 배우라면 그걸 잘 표현할 수 있겠다. 예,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그리고 너무 잘해줬고요. 예.
네.
만만했던 거죠.
아닙니다. 그만큼 잘 소화해내구나. 이렇게 또 입장차가 있습니다. 역시 얘기는 양쪽을 다 들어봐야 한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습니다. 자, 우리 그 이희준 씨도, 이희준 씨도 사실 몸.